현대엔지니어링이 시공한 브랜드 아파트 힐스테이트 오룡. 지난달 진행된 입주 예정자 사전 점검에서 수많은 하자가 발견되며 휜스테이트라는 오명까지 들어야 했는데요. 긴급 하자 보수를 마친 뒤 입주 예정자들에게 모습을 드러낸 현장을 안준호 기자가 함께했습니다.
잔뜩 휘어진 채 주저앉았던 벽이 바르게 펴졌습니다.
나머지는 즉시 처리를 하고요. 그리고 구조적으로 이상 없는 것도 확인을 했고 전부 지금 미관상으로도 이상이 없도록 복구를 한 상태입니다.
입주를 앞두고 드러난 수많은 하자로 휜스테이트라는 오명을 산 무안 오룡 힐스테이트. MBC 보도와 함께 비난이 확산되자 시공사인 현대엔지니어링이 긴급 보수에 나섰습니다. 화장실 벽 속에 넣어둔 타일부터 깨진 채 발견된 집안 벽면, 이음새 처리 불량으로 물이 떨어지던 지하 주차장 배관까지 현대엔지니어링은 하자 보수를 위해 열흘 동안 일평균 600명 이상의 하자 처리 인원을 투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부 다 뺐습니다. 다 드러냈습니다. 다 깨내고 다 드러내고 변기랑 이거 다 끄집어내고.
무단 침입 우려가 제기됐던 방화문도 잠금 장치가 설치됐습니다. 입주 예정자들 역시 2차 사전 점검을 통해 집안을 꼼꼼히 확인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뉴스에 나와서 제가 많은 걱정을 했었는데요. 오늘 이제 2차로 사전 점검을 해보니까 제 나름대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사고로 처리했다 해도 영 아니게 정말 이렇게 너무 허접하게 해놓은 그런 게 많더라고요. 그 안에를 이렇게 단차가 있는데 내부를 제대로 속을 메꾸지 않고.
현대엔지니어링은 또 입주 이후에도 추가로 접수되는 하자 등 문제의 해결을 위해 추후 3개월 동안 하자 처리 전담 인력을 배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그때부터는 3개월 동안 동별로 하자 전담 인원을 한 명씩 배치를 하고 또한 CS 호남 사업소장하고 관련된 인원들을 같이 현장에 상주시켜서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실추된 신뢰 회복을 위해서 끝까지.
시공사의 사과에 이어 긴급 보수를 마친 모습을 공개한 무안 오룡 힐스테이트. 2차 사전 점검에서 문제가 없는 입주 예정자들은 이번 주부터 차차 입주를 시작하는 가운데 입주 예정 기간은 추가 보수를 고려해 당초 계획보다 한 달 늘린 8월 말까지로 연장했습니다. MBC 뉴스 안준호입니다.